전혀 걸릴 데가 없어.
네, 네.
전혀 없어요.
그죠?
네.
<laughs> 다시 한 번만 해주실래요?
전혀 없어요.
합격, 합격, 합격. 어머, 자신의 강점을 이렇게 잘 알아.
사장님.
두 명이요? 두 명, 예, 저 두 명이면 가능합니다. 예. 문자 나오면 보내주세요. 날짜 맞춰보게. 예, 감사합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오늘 혹시 여기 이삿짐 센터 면접 맞나요?
네, 오늘
면접자 박민성입니다.
면접 보러 오신 거예요?
네네.
일어나봐요.
예?
이 사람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 예?
예, 왜요?
왜 아무리 저기 이삿짐 센터 면접이라지만 이게 면접 복장이에요, 이게? 때와 장소에 맞는 그런 복장이 있는 거지. 면접 복장이 이게 뭡니까, 이게? 아이, 나 시작부터.
죄송합니다. 제가 바로 일하는 줄 알고
일을 해도 이렇게 일하는 게 어딨어.
그래서 좀 편한 복장으로 입고 왔는데 죄송합니다.
저 작은 업체라고 쉽게 합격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
뭐야 이게 성의 없이.
박민성입니다.
박민성 씨?
네네.
좀
안녕하세요. 오늘 이삿짐센터 면접 맞으신가요?
면접 보러 오신 거예요?
네, 면접 보러 왔는데.
합격입니다. 바로 일할까요? 언제부터 일하시겠어요?
사장님, 저보다 복장이 더 편한데요?
네? 이 복장이 뭐가 편해요? 이 복장 얼마나 힘든 복장인데. 이 복장 입는 게 쉬워요, 이게?
아니,
면접에 완벽한 복장이, 완전히 맞는 복장이에요, 이게.
면접이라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.
그건 제가 정해요. 내 면접인데.
필라테스 갔다 오신 것 같은데.
우리 회사야, 여기. 한번 일어나 보세요. 합격. 바로 일할래요? 언제 일하실 거예요?
사장님, 저도 면접 보러 왔는데,
네? 네. 이삿짐 날 때 얼마나 좋아요. 쫄쫄이가 딱이지. 최고지. 뭐 걸리지도 않고. 이거 막 걸려 이런데 걸리면은 이렇게 다 부러지고 어항 깨지고 이러면 난리 나요. 몇 억 물어줘야 되는데. 걸릴 데가 없잖아. 완벽하잖아.
어?
입어보실래요?
입을 수 있어요? 이거 입는 거 쉬웠어요? 솔직히 얘기해봐요.
너무 어려웠어요.
여자 이거 입는데 딱 보는데 몇 번 이러고 입어야 돼. 이러고 입는 게 쉬워요, 이거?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를 몇 번을 해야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복장인데? 그 자신의 강점을 정확히 알고 있잖아요.
어디서 보셨어요? 그렇게 입는 건?
어?
어디서 훔쳐보신 거예요?
가끔 룩북 보면 막 이렇게 입으시더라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룩북 안 봐요?
일단 네, 제가 잘못했습니다.
많이 잘못했어요?
네, 죄송합니다.
크게 잘못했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알았어요. 면접 볼게요. 전혀 걸릴 데가 없어.
네, 네.
전혀 없어요.
그죠?
네.
<laughs> 다시 한 번만 해주실래요?
전혀 없어요.
합격, 합격, 합격. 어머, 자신의 강점을 이렇게 잘 알아.
사장님,
전에는 이제 무슨 일을 하셨었나?
저는 고깃집에서 불판도 좀 닦았고요.
네.
그리고 인테리어 업체에서 한 2년 정도 일했습니다.
인테리어업이라면 약간 이삿짐하고 조금 겹치기는 하네요.
네.
혹시 뭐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?
아, 저는 아직 일을 하고 있는데.
아, 일하고 계세요? 아, 그럼 좀 곤란한데.
네.
아, 투잡하시면 그럼 제가 낫지 않나요?
혹시 무슨 일을 하시죠?
저 MIB19에서 AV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.
AV요?
네, AV.
제가 알고 있는 그 AV.
예?
네, 그 AV 활동이요.
합격입니다.
사장님, 이사업체랑 너무 연관 없잖아요.
더 할 나이 없네. 네. 나 열심히 사는 사람 얼마나 좋아해.
저도 열심히 살아요.
투잡을 뛴다잖아요. 직업이 있는데 또 이삿짐을 한다는데 그거 열심히 해줘야지. 지금 백수죠?
예.
너무 싫어요. 나 백수 너무 싫어.
아니 근데 이사는 더 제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AV 배우 그냥
배우가 얼마나 이삿짐하고 관련이 많은지 알아요?
뭐가 많아요?
나 개인 사업자인데 일하기 너무 싫을 때가 있어요.
예. 네.
그때 막 어디 이사 좀 해주세요. 전화 오면 이분이 대신 받아서 나 오늘 장사하네 이러면 얼마나 좋아.
네.
아, 저거 할 수 있어요.
한번 해보세요.
나 오늘 장사하네.
사랑합니다. 네, 합격이에요.
사장님 왜 사랑해요?
네, 합격이라고 했잖아요. 합격.
아니 사랑한다고 했잖아요 지금.
우리 회사는 직원들끼리 그렇게 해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넌 하지 마.
아, 저 아직 입사를 안 했죠.
입사 안 했는데 하지 마야지. 이 배우 쪽 AV 일이랑 우리 일이랑 관련된 게 얼마나 많은데 하는 말도 굉장히 비슷해요.
네.
우리 이삿짐 막 나를 때 여기다 좀 넣어주세요 이런 말 많이 한다며.
어떤 말이요? 네.
많이 그러니까 어머나 너무 좋다.
넣는 거 좋아해요.
그런 말이 얼마나 겹쳐.
사장님, 사장님.
여기 좀 넣어주세요.
그 넣는 거랑 그 넣는 거랑 너무 아니 근데 저도 좀 집중해 주시고 이게 이사 저 자신 있거든요.
아이고. 알았어, 알았어요, 알았어. 아, 자신 있다고요?
네네네.
뭐 알았어. 그러면 서로 장기나 뭐 특기나 어필할 수 있을 만한 건 저한테 보여주셔야 저도 일을 좀 시킬 수가 있습니다.
저 인테리어 하면서 막 뭐 물건도 많이 들고 해가지고 그 노가다 장근육이 좀 많이 있거든요.
네. 탈락.
왜요?
나는 몸을 언제 키워?
예?
나도 몸 키우고 싶어요. 그 자기가 다 들 거 아니야. 냉장고 혼자 들 수 있어요?
들죠?
그럼 난 못 들잖아. 싫어. 나는.
아, 몸 키우려고 이삿짐 하시는 거예요?
그게 너무 멋있더라고.
아,
노가다 장근육이 제일 멋있어.
헬스장 안 가시고.
그러니까 헬스장 근육은 겉보기에만 멋있지. 장기 뭐가 있죠?
저 귓속말 잘해요.
귓속말이요? 합격.
네.
잠깐만요.
왜?
이사랑 전혀 관련 없는 귓속말이 어떻게 장기가 돼요?
일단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합격, 함께 하세요. 예?
사장님, 귓속말이 왜 장기예요?
뭐? 아니 솔직히 손님한테 스트레스 엄청 받는데 그럼 뒷담화를 그럼 육성으로 해요? 저 새끼 요구 존나 많아 이런 걸 어떻게 해? 귓속말로 해야지. 귓속말을 하면서 스트레스 풀어야 돼요. 다시 한 번만 해봐요.
사장님, 사장님.
<laughs> 예? 왜?
아, 저도 좀 집중해주세요. 귓속말이 어떻게 장기예요? 그러면 하고 싶으시면 네이트판 이런 데 올리세요, 그럼.
아, 그건 귓말이고 귓속말하고는 다른 거야. 거기 바람이 안 불잖아.
예?
댓글이 바람이 부나? 안 부지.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러면 뭐 어쨌든 일을 해야 되니까.
네. 네. 저 사장님, 저 어필하고 싶은 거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.
아, 왜? 어필 무슨? 예. 아,
군대 갔다 왔다 그거 말씀.
군필이라고?
네.
탈락.
왜요?
나 공익 나왔어요. 비아냥되는 거야?
저는 군복 입어드릴 수 있습니다.
군복을 입어요?
네.
합격. 함께 하시죠. 지금 입으러 갈까? 지금 어디로 입어?
어디서?
네.
지금 소개팅 나오신 거예요? 면접 나오신 거예요?
면접이잖아.
저한테는 관심이 너무 없으시고 지금
아니요, 양쪽 다 고루고루 관심 갖고 있습니다.
저쪽으로 이미 자리가 기울었어요.
아니요, 저 척추 측만증 있어요.
척추측만증이요?
네, 이쪽으로 휘어 있어요. 실제로 살짝.
그 이사를 어떻게 해요, 근데?
그거 맞추려고 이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만 들어.
이렇게 되면 맞춰져.
아.
이렇게 맞춰져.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정확하게 계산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난 머리 잘 돌아가는 사람 진짜 좋아해요. 왜냐면 솔직히 말할게, 내가 못 배워서 많이 무식해.
예, 저, 예.
저 대신 계산을 빠듯하게 해주는 사람. 나 저번에 돈을 엄청 떼었어요.
네네. 네네.
이삿짐 몇 개 날랐는데.
네. 제가 세무도 했습니다, 인테리어 할 때. 네, 네.
세무할 때 했어? 그럼 정확하게 문제를 내겠습니다.
네, 계산 잘해요.
자, 8722 곱하기 6223.
네. 네. 그런 계산을 일하면서 해야 되나요?
탈락.
아니, <laughs> 그런 계산을 이삿짐 나르면서 해야 돼요?
네. 많이 해요. 돈 같은 거 현금 계산하는데.
아니, 그럼 이분도 한번 물어봐 주셔야죠, 이분도.
2223 곱하기 73 곱하기 0.
0!
합격.
저기요, 사장님. 마지막에 0이 들어가면, 예, 유치원생도 맞춰요.
네. 뭐가? 못 맞췄잖아, 아까. 합격 잘하셨어요. 네.
그 0.
함께 같이 일을 하시면 되는데 언제부터 가능하세요?
네네.
사장님, 저 내일부터 당장 할 수 있거든요. 아, 저 진짜 일 좀 시켜요.
내일부터 당장이요?
저 내일 당장 할 수 있어요.
저는 아직 촬영이 좀 남아있어가지고.
촬영이라면 그 AV 촬영이 남아있어요?
네, 그 MIB. 네.
아, 솔직히 그러면 좀 곤란한데. 그럼 그거 하나만 대답해 주세요. 촬영장 놀러 갈 수 있어요?
아, 그건 당연하죠.
합격 하시죠.
저도 가도 되나요?
지금 놀러 가요.
저도 가봐도 돼요?
혹시 남배우 저희 필요한데, 남배우 좀 괜찮으신가요?
제가 조명 드릴게요. 조명. 제가 조명 드릴게요. 남배우 나 괜찮아요. 괜찮아요.
남배우 필요하세요?
난 여기 장근육
저 장근육 많거든요.
둘이 쳐다보지 마.
만져봐도 되나?
둘이 쳐다보지 마.
혹시 그거 면접 보러 가도 되나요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한번 만져볼게요.
여기 만져봐.
아, 예.
제가 좀 해봐야 돼가지고.
여기 좀 만져봐. 왜 저기만 만져?
아, 여기 좀.
바로 그러면 MIB요?
가요.
MIB, 예, 저, 손도 잡고 가는 거예요?
아니요.
저 바로 할래요.
야, 어디가?
바로.
나도 구경 갈게요. 대신 합체할 때 그 순간에 구경 갈게요. 저 잘하는데 저 이사하면서 공사 많이 했거든요.
안녕히 계세요.
그 촬영할 때 공사 많이 한다는데 제가 공사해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희극인 그런 거 할게요. <laughs> 제 영상이 궁금하신 구독자님, 저는 이번에 희극인님들이랑 콜라보 영상을 찍게 된 AV 배우 채아입니다. 제 영상이 궁금하신 구독자님들께서는 mib19.co.kr 검색하셔가지고 곧 업로드될 영상들 많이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 예뻐해주세요. 안 됐나봐.
아니요, 됐어요.
<laughs>
어떤 역할 맡으셨어요?
저요? 너무 많은데. 어떤 역할 좋아하세요?
아, 저요?
네.
아, 개인적인 따로 얘기, 예.